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전도서 9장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9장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지혜로운 사람이 겪는 일을 보고서 큰 충격을 받은 적이 있다.
주님이 맞지 않은 성이 있는데 한 번은 흉내왕이 그 성을 공격하였다. 그는 성을 에워싸고 성을 무너뜨릴 준비를 하였다.
그때 그 성 안에는 한 남자가 살고 있었는데 그는 가난하기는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이므로 그의 지혜로 그 성을 구하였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그 가난한 사람을 오래 기억하지 않았다.
나는 지혜가 무기보다 낫다고 말해왔지만 가난한 사람의 지혜가 무시하는 것을 보았다. 아무도 가난한 사람의 말에 더 이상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어리석은 통치자의 고함치는 명령보다는 차라리 지혜로운 사람의 조용한 말을 듣는 것이 더 낫다.
지혜가 전쟁보다 더 낫지만 죄인 하나가 많은 선한 것을 망칠 수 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교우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빕니다. 5.18 광주민중항쟁, 어제로 39주기를 맞았습니다. 봄비가 내리는 가운데 39주기 기념식에 참석한 문 대통령은 아직도 5.18을 부정하고 모욕하는 망언들이 거리낌 없이 큰 목소리로 외쳐지고 있는 현실이 너무나도 부끄럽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눈물을 삼키셨습니다. 실제로 5.18을 북한 특수군 600명이 침투해서 벌인 일이라고 그렇게 선동하고 이를 또 믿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러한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전두환을 구국의 영웅이라고 떠받들면서 추종하는 무리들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5.18 당시 시민군들이 광주교도소를 습격하고 끔찍한 폭력을 행사했다라고 하면서 버젓이 가짜뉴스를 설교 시간에 선포하는 목사도 있습니다. 심지어 5.18 당시 광주에 투입된 11공수 어느 중위였다는 사람은 이제 목사가 됐는데 양심 고백임을 내세워서 자신이 최초 발포 명령자다, 그런 말을 하고 다닙니다. 그는 북한 특수군들이 혼란을 틈타 민간인 복장과 특전사 복장으로 위장해서 30명씩 50명씩 광주에 계속 침투해 들어왔고 수많은 고정 간첩들과 접선을 하고 선동을 해서 시민들을 폭도로 만들었다 라고 하면서 그들을 막아내기 위해서 생존권을 지키는 차원에서 어쩔 수 없이 발포 명령을 했노라고 그렇게 여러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다닙니다. 한심하게도 그런 말을 고지 듣는 사람들이 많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의외로 그런 말들을 고지 듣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5.18 당시의 영상물과 기록물, 피해자들의 증언, 진상조사 결과 보고서, 수많은 자료들이 있어요. 국가 차원에서 기념사업과 피해자 배상이 이루어졌고 역사적인 평가도 끝났고 사법적인 판단도 끝났습니다. 그럼에도 5.18 광주민중항쟁에 대한 폄훼와 왜곡, 이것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계속될까요? 5.18 진상규명 작업이 꼼꼼하게 촘촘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야 허장환 전 보안사 특명부장, 김용장 전 미 정보부대 군사정보관, 이런 분들이 나타나서 5.18은 전두환 일당이 권력을 찬탈하고자 처음부터 기획하던 시나리오였다. 이런 충격적인 증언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5.18 당시 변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웃사이더가 아닙니다. 그 계엄군 정보를 가장 핵심에서 접근하고 실행하고 그것을 관리하고 보고하였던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장의 신빙성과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들 증언에 의하면 전두환 일당은 민간인으로 위장한 편의부대라는 부대까지 광주에 침투시켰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또 주요 시설에 대한 방화를 시도하고 장갑차를 탈취하고 굉장히 과격한 폭력 행동을 일부러 벌였다고 합니다. 그걸 빌미로 해서 계엄군의 광주 진압을 정당화하고 합리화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이거는 지금까지 잘 알려지지 않았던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밝혀내야 될 5.18에 대한 진실이 얼마나 많은가를 이걸 통해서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광주에서 신학대학을 다녔고 비교적 일찍부터 5.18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5.18에 대한 전개 양상을 어느 정도 윤곽은 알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최근에 80년 5.18 당시 목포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를 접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5.18이라면 항상 우리는 광주 지역의 민주화 시위를 떠올리게 됩니다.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었더라고요. 5.18 같은 시기에 목포, 전남 목포에서도 연인원 20만 명이 참여한 엄청난 민주화 시위가 있었다는 겁니다. 1980년 목포의 인구는 22만 명에 불과했습니다. 광주는 72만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목포에서 1980년 5월 21일부터 28일까지 무려 20만 명이 넘는 엄청난 규모의 시민들이 연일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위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광주의 경우는 27일 날 도청이 마지막으로 진압이 되면서 더 이상 민주화 시위가 벌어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근데 목포는 28일 새벽까지 계속해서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런 일을 어떻게 그러니까 제가 몰랐을까라고 생각하니까 그만큼 5.18에 대한 이 역사적 조명이 너무 지금까지 또 광주만을 위주로 이렇게 알려지다 보니까 그러지 않았나 싶고, 아직 밝혀져야 될 진실이 너무 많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목포의 5.18 민주화 시위를 주도한 분 중에 한 분인 안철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나중에 장로님이 되셨는데 그때 당시에는 목포 연동교회 집사님이었다고 합니다. 2003년에 지병으로 일찍 돌아가셨는데 이분은 1977년도에 기독교 장로회 청년회 전국연합회 회장, 초대 회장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박정희 유신 독재에 저항하는 활동을 벌이다가 긴급조치 9호에 의해서 구속이 돼서 1년간 옥살이를 하셨습니다. 약국 약사이셨는데 그 이후로도 목포 지역에서 약을 만들어서 계속해서 활동하고 또 양심수 석방을 위한 엠네스티라는 단체가 있어요. 그 단체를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계속 민주화 운동을 했던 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1980년 5월 19일, 그러니까 5월 18일이 아마 주일날이었고 5월 19일 날 이제 광주에서 내려온 대학생 한 명에게 광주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광주의 민주 인사들을 검거 선풍이 있어가지고 다 지금 잡아들이고 있다. 선생님도 빨리 피해야 된다. 그러니까 도망을 쳤어요. 해남으로. 그랬다가 라디오를 들으니까 광주의 MBC 방송국이 불에 탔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는 그 다음에 방송이 끊겨버려요. 더 이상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이건 정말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구나. 내가 이렇게 피신만 해서 되겠는가. 목포에 가가지고 다시 목포에도 이런 대처를 해야 된다. 그래서 다시 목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목포에서 목포 시민민주화투쟁위원회를 조직하고 본격적인 민주화 시위를 주도하게 되는데, 광주에서 버스와 택시를 타고 들어온 시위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광주의 소식을 곳곳에 골목골목을 누비면서 알리고 목포 시민들이여 같이 골게해달라라고 가두 방송을 하고 호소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목포 시민들이 격분을 하게 되고 시민들이 거리로 거리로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철 장로는 목회자들과 목포시장, 목포대 학장, 경찰서장 이런 분들에게 다 연락을 해서 평화시위를 조직하고 관리하고 또 시민들이 또 그 예비군 그 무기고나 알지 막 이런 것에서 무기를 가져다가 무장을 하고 막 그랬나 봐요. 그런 무기들을 다 회수해서 평화 시위를 벌이도록 그런 일들을 하였습니다. 이 5.18 당시에 그 목포의 시위를 주도했다라는 이유 때문에 결국 나중에 보안사 이 합수부에 끌려가서 아주 모진 고문을 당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12년 구형을 받았고 8년형 선고를 받았는데 1981년 12월에 특사로 풀려났습니다. 근데 이 목포의 오월항쟁 관련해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대목이 하나 있습니다. 5월 25일이 주일이었는데 12시 반, 주일 오후 12시 반에 목포의 시내 주요 교회들이 목포 기독교 교회 협의회 주관으로 목포역 광장에 다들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600여 명의 성도가 모여서 비상시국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기독교 장로회, 예수교 장로회 통합 또는 합동, 감리교, 침례교, 성결교, 순복음까지 개신교의 주요 교단 교회들이 다 같이 참여를 했습니다. 이때 발표한 광주 시민혁명에 대한 목포 지역 교회의 신앙 고백적 선언문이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3.1운동, 6.25, 4.19 그리고 지난 18년 동안의 군벌 독재 밑에서 조국의 복음화와 민주화 운동의 전방 초소를 지키는 일에 몸바쳐 왔음을 자부한다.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정의와 자유와 민주주의를 이 땅에 파종하고 가꾸는 일에 앞장서는 우리 목포 지역 교회는 최근 광주 목포에서 일어난 시민혁명의 물결, 이 사건, 이 역사 속에서 우리보다 먼저 가셔서 주의 백성을 탄압하고 살육하는 오늘의 뿔 달린 짐승과 투쟁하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았다.
우리 목포교회는 교파적인 이해를 떠나 오직 앞서가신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야 한다는 단합된 믿음을 가지고 이 나라 자유 시민들과 전국 형제 교우들과 세계 자유 우방을 향하여 다음과 같이 고백 선언한다. 1. 최근 광주 목포에서 일어난 시민들의 시위 항거는 동학혁명, 3.1운동, 광주학생사건, 4.19와 명동 민주구국선언의 법통을 잇는 역사적인 시민혁명이었다. 1. 이 사건, 이 역사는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자유와 자유를 파종하려는 그리스도의 군병과 그리스도를 또 한 번 못 박고 군벌 독재를 구축하려는 적과의 의로운 투쟁이었다. 1. 이같이 의로운 싸움을 진압하기 위해 공수부대를 투입한 것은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분의 형상 그 자체인 시민들을 능욕하고 학살한 정부 당국자와 시민 살해에 가담한 자를 지체 없이 색출하여 납득할 수 있도록 처벌해야 한다. 지금 1980년 5월 25일이면요, 광주에서 계엄군의 학살이 진행 중에 있던 시절이에요. 그런데 이런 위험천만한 시기에 목포에서, 그것도 공공연하게 목포의 광장에 시민, 이 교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런 시국선언문을 발표한 것입니다. 더구나 광주와 목포의 5.18 시민 항거를 시위를 동학혁명, 3.1운동, 광주학생사건, 4.19와 명동민주구국사건, 구국선언사건의 법통을 잇는 시민혁명이다. 역사적인 시민혁명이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굉장한 용기와 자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지금 이제 현 정권 들어서 5.18을 헌법 전문에 넣어야 된다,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 근데 얼마나 시대를 앞질러 갔는지 모릅니다. 5.18 당사자들이, 피해 당사자들조차도 1년 이후에야 겨우 5.18에 대해서 의거다, 이런 표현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5.18 바로 그 시기에 목포에서는 그것은 시민혁명이다, 이렇게 교회들이 선언하고 나선 것입니다. 목포에서 이처럼 평화시위가 무려 8일간이나 지속될 수 있었던 주요 배경에는 목포 시민들의 아주 조직적이고 평화로운 그런 시위를 벌인 그런 민주의식도 크게 작용을 했지만은 또 한 가지 그 이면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한 사람이 있습니다.
목포의 그 이준규 당시 목포 경찰서장, 이분의 숨은 공로가 굉장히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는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절대로 시민들에게 발포하지 마라 라고 부하들에게 방송을 하고 단단히 일러뒀고요. 경찰들이 가지고 있었던 총기류의 그 공이, 그러니까 총을 쏠 수 있는 그 이렇게 발사하는 그런 그걸 다 분리시켰습니다. 그래서 경찰들이 시민들과 충돌하지 않도록 시내에서 경찰력들을 다 철수시켰어요. 그 결과 목포에서 벌어진 8일간의 5월 항쟁 기간 동안에 시민들의 피해는 광주에 비해서 극히 미미했습니다. 하지만 이준규 서장은 신군부에 끌려가서 석 달간이나 모진 고문을 당했고 그 고문 후유증으로 5년도 더 살지 못하고 돌아가셔야만 됐다고 합니다. 이 같은 5.18의 역사와 의인들이 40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까지도 묻혀있고 또 그분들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진실한 역사는 거저 주어지지 않습니다. 바르게 기억하고 전승하지 않으면 금세 빛이 발하고 왜곡 날조되게 마련입니다. 전도서 화자인 현자 코헬렛은 한 성읍을 자신의 지혜로 구해낸 한 남자를 이야기해 줍니다. 그는 어떤 힘센 왕이 그 무력을 앞세워서 그 작은 성읍을 포위하고 짓밟으려고 하는 것을 보고는 자신의 기지를 통하여서 그 성읍의 주민들을 다 구해냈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구해냈는지는 오늘 본문에서 알려주질 않습니다. 코헬렛의 초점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지혜로 이 성읍을 구해냈는데 그 사람, 그 지혜로운 가난한 현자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오래 기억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주목합니다. 그러면서 탄식합니다. 코헬렛이 평소에 늘 강조하고 지론으로 삼았던 것이 지혜가 무기보다 더 낫다 이런 거였는데 가난한 사람의 지혜가 멸시받고 있는 현실을 보면서 너무나 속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탄식합니다. 애석해합니다. 이 코헬렛이 살던 시대는 평화로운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전쟁과 살육과 폭력과 불의, 약탈, 온갖 비행이 빈발하던 그러한 혼탁한 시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의 그 올바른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귀담아 듣기보다는 어리석은 통치자의 고함에 더 귀를 기울인 걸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악인의 영향력과 권세는 날로 더 강해져 간 거죠. 그래서 그 악인들이 많은 선한 것을 망치는 일이 생겨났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전두환 일당 가만히 보면은 한 줌도 안 되는 아주 소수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그 모든 악행들을 왜곡, 진실 왜곡을 방치하고 내버려 두다 보니까 그것이 날로 날로 검버섯처럼 솟아나고 사람들에게 전염되고 끊임없이 번성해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두환이 어떻게, 그 일당이 어떻게 정권을 찬탈할 수가 있었습니까? 시민들이 저항을 멈춰버렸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끊임없이 저항을 했어야 되는데 그 광주의 희생을 보면서 겁에 질려서 더 이상 저항을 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그 5월의 진실을 너무 빨리 함구하고 제대로 드러내지 않고 전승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5.18은 흘러간 옛 민주화운동이 아닙니다. 이 나라 민주주의라는 나무의 뿌리에 해당하는 사건입니다. 5월 항쟁에 대한 올바른 기억이 없이는 우리는 더 나은 내일을 열어갈 수가 없습니다. 5월 항쟁의 민주화 저항, 평화와 상생 정신을 끊임없이 되새겨서 이 땅을 자유와 해방, 평화와 상생의 더 나은 세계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계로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